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이거.
처치했습니다.
와우. 레넥톤 다시 버프 된대요. 롤백 된대요. 근데 레넥톤 W buff 되면은 다시 롤백 되면 그동안에 준 버프들은 그냥 유효한 건가? W 속도랑 레넥톤 체력은? 그것도 너프 되려나 다시? 모르겠네. 아, 레넥톤 진짜 다시 돌아오는구나 결국. 롤드컵 때문에 딱 한 건가? 그냥? 여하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뭐 일어나가지고 좋은 소식 들어가지고. 레넥톤이요? 뭐 한 다시 이 tier쯤 찍지 않을까요? 이 tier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이 tier쯤은 확실히 올라올 것 같긴 한데 옛날처럼 다시 돌아오면 일단 버프도 좀 받은 거라. 아 근데 진짜 너프는 너무하긴 했어 이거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.
밥심을 보여주지. 해리 간다이. 뭐야 씨발. 뭐야 이거. 와 아무무 붕대 안 맞아서 다행이다. <laughs> 이거 진짜 미친놈들인가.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아니 뭐해?
퍼스트 블러드.
괴물들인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, 뭐냐 이거. <laughs> 존나 웃기네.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. 야, 너 나를 멘탈 나갔잖아 방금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는. 플래시 써. 플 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
적을 생중입니다.
와우. 나르 아까 플 썼나 근데? 나르가? 플래시 없는 건가? 아니면 안 쓴 건가 그냥. 좋으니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힘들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뭐해 얘들아. 뭔 일이야.
A few.
렉사이 어딨지? 라인이 갱당하기 좋은 라인인데. 아 좆됐다. 아니 라인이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이거. 이를 이렇게 썼으면 안 됐는데. 글골은 거의 비슷하겠는데 이러면? 렉사이가 제아 먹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진짜 제발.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진짜 나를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도 제가 빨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Wow. Bottom에 텔 탈라고 했나 보네.
포탑을
어우, 이 데미지. 렉사이 데미지가 도라이다. 닌탑에다가 덤불조끼인데 이게 이렇게 녹는다고? 뭔 고정 딜이야 근데 이거? 원래 고정 데미지예요 이거? 분노 최대치일 때는 두 배의 고정 피해를 입힙니다. 그게 사백칠십이야? 거의 카밀 Q인데?
적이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가 끝났어 슈발. 아 근데 두꺼비 다 못 먹고 온 거 좀 아쉽네. <laughs> 음, 나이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 슈발. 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 전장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, 오, 아우.